교육의 내용과 교육의 대상이 달라졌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자녀에게 이제 교육을 가르치는 주체가 가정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아 아이들을 어떻게 다뤄야지? 우리의 그 초등학교 아이들은 어떻게 다뤄야 되지? 또 사춘기 애들은 어떻게 해야 되지?
하트 만들고 이게 하나님의 사랑, 가슴에 들- 여기 가슴에 대봐, 쿵쿵쿵 뛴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에 들어있거든 라고 말씀해 주면 좋을 것 같아.
하나님이 세상을, 네, 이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다음에 독생자를. 할머니, 독생자가 뭐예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이란다. 독생자를 주셨으니.
에게 기도하는 순서를 알려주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절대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없어요. 근데 오로지 하나밖에 없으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피를 흘려야만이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까만 마음이 하얗게 되는 거거든요.
주의 품에 솟아나는 평안이 내게 넘칩니다. 평안이 내게 넘칩니다.